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여러분, 겨울방학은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아, 링링이 넷플릭스 계정이 있대요. 그래서 미국에서 링링네 집에 갔을 때도 나 넷플릭스 있는데 넷플릭스 볼래? 뭐 그런 얘기 했었는데 한국에 와가지고 본격 링링이 추천하는 넷플릭스 미드를 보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게 한번 시작하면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링링이 집에 가고 일본으로 가고 난 다음에도 저도 넷플릭스 결제를 해가지고, 넷플릭스가 또 며칠 전에 한국 서비스를 오픈했잖아요. 넷플릭스를 결제해가지고 지금 미드를 보는데 너무 재밌어. 회사원이 재밌게 보고 있는 미드, 여러분의 방학 시즌을 함께할 회사원이 재밌게 보고 있는 미드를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미드 잘 안 봤거든요. 저는 원래 TV 프로그램 시리즈는 잘 안 봐요. 미드도 그렇고 일드도 그렇고 한국 드라마는 아예 안 보고, 일드도 몇 년 전에 끊었죠. 마지막으로 본 일드가 아마 가면라이더 정도였을 것 같아요. 의미에서 여튼 넷플릭스 결제를 했습니다. 여러분, 넷플릭스 좋아요. 결제 전 추천합니다. 어마어마해요. 진짜 너무너무 이제 너무 퀄리티가, 넷플릭스는 진짜 결제할 가치가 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오렌지 이즈 더 뉴 블랙이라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미드, 미국 여자 교도소 얘기예요. 이 주인공이 남친이 있는 전 레즈비언인데 이제 이 교도소 안에서 어떻게 이제 자리를 잡고, <laughs> 이런 표현이 맞으려나? 자리를 잡고 이제 어떻게 그 안에 사람들과 지내는지 이야기인데 아주 아주 복잡한 얘기예요. 지금 시즌 3까지 나왔고, 근데 이제 이 사람이 남친이 있는 상태에서, 약혼자가 있는 상태에서 교도소에 들어왔는데 교도소에 이 주인공의 전 여친이 들어와 있던 거죠. 그래서 쓸쓸하긴 한데 전 여친이 들어와 있는데 또 이런 남친이랑은 못 만나는데 전 여친은 가장 가까이 있는데, 그런데 전 여친이 이제 이 여자가 교도소에 들어오게 된 계기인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어떻게 막장이, 일단 넷플릭스에서 이 시리즈는 16 플러스라고 돼 있긴 해요. 미국식 그 등급으로. 교도소에서 웬 히스패닉 아가씨는 교도관이랑 눈이 맞아가지고 아기를 가졌는데 뭐 이런 되게 좋은 이야기입니다. <laughs> 그리고 또 제가 재밌게 봤던 게 범죄 다큐멘터리. 저는 여기서 다큐멘터리 시리즈를 또 많이 봤어요. 다큐멘터리 시리즈 중에 러브미라고 국제 결혼인데 미국에서는 이제 mail order bride라고 하는 우편 주문 신부라고 하는 러시아나 뭐 우크라이나 이런 데 여자들을, 아직 넷플릭스를 결제해가지고 오렌지 이즈 더 뉴 블랙만 3시즌까지. 근데 시즌 3에서 루비 로즈라는 <laughs> 언니가 나와가지고 너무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진짜 멋있어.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laughs> 넷플릭스는 아직 결제해가지고 오렌지 이즈 더 뉴 블랙 3시즌까지 달리고 더 아직 많이 보진 않았는데, 사실 넷플릭스 지금 한국 서비스에 그렇게 컨텐츠가 많은 것 같진 않아요. 사실 검색이 거의 필요 없을 정도로 컨텐츠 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문제는 컨텐츠 질이 너무너무 좋다는 거죠. 제가 지금 여기 TV도 모니터가 TV가 되는 모니터라서 거기에다가 올레 TV 연결해서 보고 있긴 한데, 야 진짜 드라마 퀄리티가 너무너무 재밌고, 근데 솔직히 오렌지 이즈 더 뉴 블랙 시즌 3로 들어가면서 조금 이렇게 스토리가 루즈해진 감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루비 로즈 빨로 <laughs> 보고 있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너무너무 재밌다는 거. 그리고 제가 또 쉬는 시간을 함께 보내는 제 친구들 웹툰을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저는 레진 코믹스에서 결제를 해가지고 보고 있는데, 레진 코믹스는 티스토어에서 받아야 완전판이 보인다는 건 아시죠? 왜냐면 구글이나, 왜냐면 전 안드로이드 폰을 쓸 때는 뭐 iOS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는. 근데 구글에서 이제 검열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는 19금 컨텐츠가 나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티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레진 코믹스를 다운받아야 19금 컨텐츠까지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미 당당한 성인이기 때문에 19금 컨텐츠를 오늘 19금 컨텐츠를 많이 봅니다. 그래서 제가 소장하고 있는 <clears throat> 추천 목록들을 보면은 먼저 What Does the Fox Say? 좋은 백합 만화죠. 한국에서 이런 백합 만화가 나올 수 있다는 게 정말 저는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남자의 하이힐, 이것도 되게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이것도 유료 결제해가지고 봤고요. 그림체도 예쁘고 나는 너무 좋아, 재밌었어요. 그리고 이건 레진 코믹스의 대표 만화라고 또 볼 수 있을 만한 단지. 진짜 이거는 레진 코믹스에서만 나올 수 있는 그런 컨텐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이버나 다음처럼 막 댓글 막 달리고 막 악플 막 달리는 그런 사이트에서는 절대 나올 수 없는 너무너무 좋은 만화라고 생각을 해요. 아마 여자분들 보시면은 아마 제 채널을 보고 있는 분들도 98%가 여자예요. 다 여잔데 이거 진짜 단지는 여자들이라면 100% 공감하는 너무너무 좋은 만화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볼 때마다 내가 같이 힘들어지는 작가분도 그렇고 이거 보고 공감하는 분들도 다 같이 파이팅 했으면 하는 그런 만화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내가 소개를 해드려야지. 뼈와 살! 작업실 15의 뼈와 살이라는 작품도 아주 야하고 <laughs> 아주 좋은 만화예요. 그래서 레진 코믹스에서 제가 뭐 그 외에도 갖고 있는 돈 주고 산 컨텐츠들이 꽤 많긴 한데 일단 레진 코믹스에서는 요 정도. 아, 그리고 허니베드톡도 되게 재밌게 봤고요. 그 다음에 다음 웹툰으로 넘어가서 제일 사실 재밌게 본 거는 미생이죠, 미생. 미생 제가 여기 책도 사놨어요. 근데 미생 만화책을 제가 다음 웹툰 연재가 막 끝났었나 연재 중일 때였나 그때 한 권씩 이렇게 사기 시작해가지고 9권까지 다 샀는데 제가 이걸 다 사고 나니까 애장판으로 세트로 나오는 거예요. 아, 그리고 지금 미생이 뭐라 그래야 되지? 시즌2? 여튼 또 계속 연재를 하고 있어요. 그거는 아직 안 봤습니다. 왜냐면 한번 미생 이렇게 빠지기 시작하면 끝이 없기 때문에. 우리 작가님 또 소개를 해드려야지. 살생부라는 다음 웹툰이 있습니다. 액션 사극이고 다음 만화 공모전에서 대상으로 화려하게 데뷔한 어마어마한 우리 친구 종훈이 <laughs> 는 제 고등학교 같은 반 친구인데 중학교 때부터 같은 미술학원을 다녔어요. 근데 이렇게 멋있게 웹툰 작가가 되어서 활동을 하고 있네요. 멋있네요. 네이버 웹툰에서는 주로 저는 병맛 만화를 보는데 네이버 웹툰에서 되게 유명한 개그 만화들도 보고 제가 추천하는 만화는 매지컬 고삼즈. 또 이것도? 매지컬 고삼즈 이건 뭐랄까 약간 처음에는 병맛처럼 시작을 하지만 나름 날카로운 메시지가 있는 그런 만화이고, 그리고 이거를 연재하고 있는 스토리 작가랑 이제 그림 작가랑 현직 선생님이라는 게, 현직 중고등학교 선생님이라는 게 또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선생님으로 일하면서 이렇게 작품 활동도 할 수 있다는 게. 그리고 제가 사실 오늘 <laughs> 소개드리는 웹툰이랑 뭐 드라마 다 통틀어서 최고 추천! 진짜 이거는 꼭 여러분도 같이 봤으면 좋겠는 게 네이버 웹툰 베스트 도전에서 차원이 다른 만화.
사실 제가 만화책 보는 중에서 제 만화책 여기에도 있고 저기에도 있고 되게 많이 소장도 하고 이제 웹툰으로도 결제를 해서 많이 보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르가 개그 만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중학교 때 이제 고등학교 입시를 그냥 인문계 가지 말고 다른 학교를 가야겠다라고 결심을 하게 된 게 그때 중학교 때 제가 멋지다 마사루라는 만화책을 보고선 와, 문화 충격. 그래서 아, 난 이 멋지다 마사루의 마사루처럼 살아야겠다. 이렇게 살아야겠다. 내 삶의 방향은 이거다라고 해서 그때부터 이제 난 보통 길을 가면 안 되겠어 라고 생각을 해서 제 인생이 이렇게 바뀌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 인생을 바꾼 만화가 멋지다 마사루고, 그 다음에 제 트위터 아이디가 가릭슨이에요. 왜 가릭슨이냐 그러면은 그 우스타 쿄스케 선생님의 그러니까 멋지다 마사루 작가의 그 차기작이 삘리리 불어봐 재규어라는 작품인데, 그 삘리리 불어봐 재규어의 재규어가 리코더 뮤지션이에요. <laughs> 근데 리코더 뮤지션이 그 재규어가 속해 있는 그 프로덕션 이름이 가릭슨 프로덕션입니다. 그래서 <laughs> 제 트위터 아이디도 가릭슨으로 정한, 그 정도로 전 개그 만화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런데 진짜 이 차원이 다른 만화는 와, 진짜 레전드급, 역대급인 것 같아요. 어떻게 <laughs> 이런 병맛을 상상해낼 수가 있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와, 진짜 한 해에 적어도 두 번은 현우시 터지는, 와, 진짜 어마어마한 만화인 것 같습니다. 너무 <laughs> 이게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냥 1화 보시면은 야, 진짜 이거 작가 약 빨고 한다. <laughs> 자, 약 빨고 연재한다 이런 느낌이 진짜 드실 거예요. 그런데 전 <laughs> 진짜 이 차원이 다른 만화 작가 양반도 또 제 고등학교 동기입니다. 심지어. 그래서 너무너무 대단하고 너무너무 자랑스러운 것 같아요. 이런 <laughs> 진짜 역대급 이런 병맛 만화를 뽑아낼 수 있는 사람이었다는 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 차원이 다른 만화를 꼭 보셔야 됩니다. 생각만 해도 막 웃음이 터지는데 진짜 차원이 다른 만화는 꼭 보셔야 됩니다. 너무, 너무너무 재밌어요. 너무너무. 이거 어떻게 설명을 못하고 그냥 보시면 알아요. 제가 여기다가 직접 막 웹툰 장면을 띄우기에는 또 저작권 이런 것도 있으니까. 네, 여튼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미드랑 웹툰 같은 걸로 여러분의 방학 생활이 조금 더 촉촉해졌으면 하고, 그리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웹툰 중에, 특히 웹툰 중에 이제 고등학교 동기들이 연재하고 있는 혹은 이제 완결한 만화들이 많았었는데 정말 되게 자랑스럽습니다. 그래서 저도 앞으로 우리 동기 친구들한테 어떤 자랑스러운 친구가 되었으면 하고 하는데 이러고 있네요. <laughs> 여튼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조금 길어진 것 같긴 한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웹툰이랑 미드 이런 걸로 여러분의 방학 생활이 조금 촉촉해졌으면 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차원이 다른 만화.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한번 꼭 보시면 좋겠어요. 심지어 평점이 네이버 웹툰 평점이 9.87이야. 대단하지 않나요? 너무 재밌어요. 진짜 역대급인 것 같아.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